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김설환입니다. 네, 시즌이 종료가 되었습니다. 네, 지금 다섯 시 이 분인데 오늘까지였어요. 아, 시즌이 종료가 되면, 어, 우리 여러분들 궁금한 사항들이 많으시죠? 어, 템 정리하는 법. 음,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시즌이 종료가 되면은 많은 분들이 템은 어떻게 돼요? 어, 하시는 분들이 있고, 템 정리는 어떤 식으로 해야 됩니까? 하는 질문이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시즌이 종료가 되면, 네, 지금처럼 본 서버로 이관이 됩니다. 본 서버라 하면은 저희가 시즌 캐릭터를 만들 때에 나뭇잎 모양, 그죠? 캐릭터 생성할 때 왼쪽에 나뭇잎 모양의 체크를 해서 캐릭터를 만들죠. 시즌 캐릭터 만들 때. 지금은 시즌이 종료가 되었기 때문에 캐릭터를 만들지 못하는데요. 그렇게 해서 이제, 어, 시즌 캐릭터를 만들고, 어, 시즌에서 이제 정해진 개월수에, 어, 거서, 어, 시즌을 맞이하게 되시는데, 종료가 되면은 어, 시즌 아이템들은 지금처럼, 어, 종료가, 종료 일자에 이렇게 종료가 되면은 본 서버로 다 이관이 돼요. 음, 사라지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이제 템 정리를 하셔야 되는데, 템 정리는 어떤 식으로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또 해드릴게요. 정말 간단합니다. 어, 시즌 유저는 어차피 시즌을 또 해야 합니다. 그죠? 어, 본 서버에서 또 할 수는 없죠. 어, 본 서버는, 즉 이유는 본 서버는 되게 오래된 서버이기 때문에 지금 거의 뭐 평균적으로 육천, 칠천 되는 분들이 뭐 거의 주름 잡고 있죠. 그 최고 많게는 만 렙이 넘는 분들이 나오고 있고, 거의 뭐 팔천, 구천을 향하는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대 분들이 다 또 자리매김을 하고 계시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시즌에서 하시는 분들은 또 초보자분들은 본 서비스 할 이유가 없죠. 예. 많은 분들이 함께 같이 하고 해야 하는 게임인데 너무 격차가 벌어진 서버이기 때문에 본 서버에서 굳이 사람도 없는데, 어, 초보자분들도 없는데 할 필요가 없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예, 시즌에서, 어, 하는 이유 중에, 즉 한 요인 중에 하나죠. 뭐 다른 몇, 한 일 퍼센트 분들은 언제 템 먹고 언제 또 키우냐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게 또 시즌에 하시는 분들이 매력이죠. 그 재미로 하시잖아요. 그죠? 그런 템 하나 하나 얻어서 또 신규 캐릭터 하나 또 키워서 기록갱신하고 하는 그런 성취감으로 많이들 하시는데, 음. 자, 그렇게 돼서 이제 템 정리를 어떻게 하시느냐, 에, 다 버리시면 돼요. 음, 싹 버리시면 돼요. 에. 그래서 한 일 퍼센트 정도는 뭐냐면 원시, 원시 아이템, 테두리가 빨간색인 아이템하고, 그 다음에 이제 완전 거의 졸업급, 어, 희귀템, 테두리가 노란색 아이템인데 거의 졸업, 졸업급 템들 있죠? 한 조금씩 빠지는 것들 빼고, 예. 그런 것들만 킵해 두셔서, 어, 나머지는 그냥 싹 다 버리시면 돼요. 자, 시즌이 종료가 돼가지고 이제 본서버로 이관이 되었기 때문에 왼쪽에 아래 봐봐요. 왼쪽 아래. 왼쪽 아래는 편지 봉투가 하나 와 있어요. 시즌에서 어, 내가 가지고 있던 파밍했던 아이템들이 어, 소중한 아이템들이 이렇게 왼쪽에 편지 봉투로 이렇게 와 있어요. 예, 클릭을 해보면 이 안에 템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쪼르르르 들어가 있어요. 그죠? 템 다 들어가 있죠? 그래서 여기서 찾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예, 찾기만 하면 돼요. 어, 또는 이제 시즌에서 어느 정도 템 정리를 하셔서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예, 굉장히 많으신데 그래도 상관은 없어요. 예. 근데 쉽게, 쉽고 편하게 하려면 일단은 시즌에서 내가 어, 어, 본섭에 템을 남겨둬야 될 그런 템들을 한쪽에다 몰아 넣으시고 기억을 해 두셨다가 이렇게 시즌이 종료가 되면 이렇게 왼쪽 아래 편지 봉투를 클릭을 해서 내가 이제 준조로급들, 테두리가 빨간색인 이렇게 원시급들, 이렇게 테두리가 노란색들, 이렇게 준준조로급들을 아이템들을 어, 기억해 두셨다가 체크를 해서 그거만 찾으시면 돼요. 이렇게 소지품으로 찾으시면 되는 거예요. 이게 소지품으로 찾아가지고, 그죠? 어, 그, 그 예전에 자기 본인들이 가지고 있던 템들하고 비교를 해서 안에다 넣으시면 되겠죠. 어, 이런 식으로 안에다 넣으시면 됩니다. 음, 이게 안에다 넣어 두시고, 어, 내가 찾지 말아야 될 것들 안 찾으면 돼요. 음. 기존에 많은 분들이 시즌에서 아이템 다 버리잖아요. 그죠? 그걸 버려도 되고 그냥 여기서 안 찾으면 돼요. 어, 내가 찾아야 할 것들만 시즌에서 확인을 해서 이렇게 체크를 해서 찾으시고 나머지는 예, 나중에 추후에 찾으셔도 상관이 없어요. 무슨 소린지 이해하셨죠? 예. 그렇게 해서 정리를, 템 정리를 그냥 빠르게 하시면 돼요. 음. 그리고 또다시 이제 시즌을 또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현 십팔 시즌은 어, 십팔 일날 오늘 지금 방금 종료가 됐고, 한 며칠 있다가 오 일 있다가인가요? 어, 있다가 이십삼 일날 오후 다섯 시 금요일날 시즌이 바로 열려요. 이번 시즌은 또 바로 열리네요. 그렇기 때문에 캐릭터를 또 확보를 해줘야 되죠. 그래서 시즌에 키웠던 캐릭터들은 삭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예. 제가 지금 야만 용사를 요 캐릭터를 지금 요 캐릭터가 지금 시즌 캐릭터거든요. 요 캐릭터 지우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 캐릭터가 본섭에 지금 계속 꾸준하게 유지할 수 있는 캐릭터가 둘, 넷, 여섯, 여덟, 열 개의 캐릭터가 있어요. 열 개의 캐릭터 중에 각각의 어, 캐릭터별로 쭈루루 남겨놓았죠. 캐릭터별로 지금 세팅이 다 되어 있는 상태예요. 예. 그래서 무언가의 이제 다음 시즌이나 또, 또 다른 또 시즌이 어, 시작이 될 때 테스트 서버가 열리는데 그 테스트 서버에 이제 또 테스팅을 해야 될 이런 캐릭터들을 세팅을 미리 해둔 거예요.
그렇게 이렇게 남겨두시고, 지금 맨 밑에 보면 영웅칸이 이제 일곱 개 남아있죠. 제가 이제 시즌에서 쓰는 캐릭터가 거의 여섯 개에서 일곱 개 정도면 되는데, 어, 그 캐릭터를 지금 확보를 해놓은 거고, 어, 그렇게 또 요, 요대로, 요거의 토대로 또 이렇게 하시면 되고, 어, 그렇게 해서 템 정리를 하시고 캐릭터를 다시 확보를 해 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시즌이 또 시작이 되면 그 안에서 또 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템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너무 간단하죠. 어, 첫 번째로 제가 자기 본인이 고유 아이템, 원시급이나, 어, 테두리 노란색 희귀템들의, 어, 주 옵션이 정확히, 에, 좋은 옵션들만, 어, 칸 추려서 눈으로 시즌에서 확인하시고, 본섭이 끝, 아니, 시즌이 끝나면 본섭으로 아이템이 다 이관이 되는데, 그때 아이템 찾을 때 왼쪽에 편지 봉투를 클릭하시고 내가 챙겨야 될 아이템들만 체크를 해서 찾아서 다시 본, 본서버, 어, 보관함에다가, 어, 잘 두시고, 나머지는 안 찾으면 삼십 일 이후에 소멸이 되기 때문에 템을 바닥에 버린다든가 다시 뭐 대장장에 갖다가 재료 때문에 판다든가 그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시즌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템 정리를 하시면 돼요. 예. 아깝다고 다 챙겨두지 마시고, 그게 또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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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이다 보면 나중에 또 정리하기가 또 불편해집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확 그냥 어차피 시즌을 해야 할 유저면 그냥 다 갖다 버리세요. 어, 다 버리시고, 저는 지금 칠 년 됐죠? 그죠? 계속 템을, 계속 템을 <laughs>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저도 지금 창고 안에, 창고 안에 템이 꽉 차가 있어가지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저, 저도 저거 다 버려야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확실하게 여러분들 그냥 버릴 것들은 확 다 버리시는 게 유용합니다. 자, 이십삼 일 날 그 다음 주죠. 오늘이 일요일이니까 다음 주에 시즌이 시작이 되면 다음 주 그 화요일 날 도전균열 있죠? 리셋이 되면 열 시 일 분에 리셋이 되는데 항상 매주 그 정리하지 마세요. 예. 아, 정리하지 말랜다. 도전균열 하지 마세요. 예. 도전균열은 그 주에 하지 마시고, 음, 그 주에 이제 금요일 날, 아, 그죠? 화요일 날 도전균열이 리셋이 되고, 어, 금요일 날 오후 다섯 시에 도전균열, 어, 시즌이 시작이 되니까 거기서 캐릭터 만드시자마자 거기서 도전균열을 하셔서 도전균열에서 주는 템을 시즌에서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피비 파편, 그 다음에 돈, 그 다음에 재료 이런 것들을 시즌에서 받아서 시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좋습니다. 그래서 일 렙으로 파편을 가지고 또 파편을 활용해서 또 렙업을 하실 때 만렙을 찍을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어, 파편을 쓰시면 되고, 그 나머지 재료들도 그렇게 해서 만렙을 찍으실 때 그 후에 그렇게 해서 쓰시면 더 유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전균열은, 어, 다음 주는 하지 않고, 어, 어떻게 깨는지만 제가 도전균열 관련돼서 영상을 올리면, 아, 요런 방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깨는 거구나 해서, 어, 눈여겨보시고 하지 마시고 금요일날 하시면 돼요. 아, 저런 식으로 해서 저렇게 깨면 되겠구나 하고 기억만 해 두셨다가, 어, 금요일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부캐가 있기 때문에 저도 어차피 부캐로 도전균열을 화요일날 그 영상을 어차피 찍으면 되고, 어차피 부캐는 도전균열 안 해도 되니까요. 그래서 도전균열을 하고, 어, 제가 바로 또 어, 여러분들 영상을 보시고, 아, 저렇게 하면 공략을 저렇게 하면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셨다가 시즌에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런 문제 없죠, 그죠? 음. 자, 시즌 시작하실 분들은 커뮤니티에 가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클랜은 웬만하면 가입하지 마시고요. 클랜은, 어, 웬만하면 진짜 꾸준하게 이 클랜의 발전을 위해서 꾸준하게 진짜, 예, 식구처럼 하실 분들만 가입하시고, 저게 그 제가 그 클랜 마크를 가지고 있는 그 마크를 달고 다니, 다니실 분들은, 이렇게 전설 패밀리 이렇게 가-, 달고 계실 분들은 진짜 가족이 되실 분들만 어, 클랜 가입을 하시고, 그 나머지 분들은 그냥 커뮤니티 가입하시면 돼요. 커뮤니티는 타 클랜 분들도 다 가입할 수 있어서 커뮤니티를 가입을 하시면, 클랜은 정원이 딱 정해져 있거든요. 근데 커뮤니티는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커뮤니티가 사람이 많거든요. 그래서, 어, 커뮤니티 클릭하셔서, 어, 커뮤니티 검색 전설 패밀만 쳐도 돼요. 전설 패밀 검색, 검색 두 개, 두 개가 나오거든요. 그럼 누가 한 개를 어그로 끌어놓은 건데, 어, 최고 인원이 많은 곳에, 예, 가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육천, 지금 한 육천육백 명 정도 이제 늘어나고 있는데 그쪽을 가입하시면 되죠. 알았죠? 두 개가 검색하면 두 개가 나오는데 사람이 제일 많은 쪽으로 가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어, 새롭게 시즌이 시작되면 또 거기서 뵙도록 하지요. 네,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템 정리 잘 하시고 시즌 십칠 시즌 하시는데 고생 너무 많으셨고 돌아오는 십팔 시즌도 파이팅 하도록 합시다.